반갑습니다. 부동산 로그북 강남입니다. 오늘은 경매정보지 조회수 기준으로 대구에서 가장 클릭률이 높은 앞산 카페거리에 위치한 3층 신축 근린주택 경매 물건 보러 가고 있습니다. 잠시 뒤 현장에 도착해서 촬영을 이어가겠습니다. 보시는 쪽으로 300m 정도의 앞산 네거리가 있고 바로 앞쪽으로 버스 정류장이 소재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쪽이 앞산 방향으로 저쪽으로 남부도서관과 길가 쪽으로 쭉 이어서 카페들이 많은 곳이지요. 대로변에서 바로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의 소개 경매 물건입니다. 사건 내역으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2 타경 6324번으로 경매 개시 결정 이후 진행이 많이 지체된 사건으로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 712-1번지, 물건 종별은 3층 근린주택으로 1층은 상가, 2층, 3층은 그리고 다락방까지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63평으로 건물 연면적은 93평입니다. 농협 근저당권 실행에 따른 임의경매 물건이고 감정가 11억 원대에서 현재 3회차 49%까지 저감되어 25년 7월 17일 대구지방 본원에서 5억 3,905만 4천원에 입찰 예정되어 있는 신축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첨부 지적도에 화살표를 표시한 부분이 보고 계시는 진입도로인데 폭이 조금 좁은 것이 흠이지 싶고 대로변에서 바로 진출입 가능한 점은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 경매 물건은 도로점용허가 시설물이라서 소유권 변동 시 승계신고하여 비용은 크지 않겠지만 점용비용 납부 의무가 있는 물건입니다. 법정 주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5개 2대 가능하고 건물 측면 쪽으로 한 대 정도는 더 현황상 가능하겠습니다. 1층은 근린상가로 대략 30평 정도 되고 2층은 28평으로 주택, 3층은 다락방이 있는 구조로 복층으로 25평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제시 외에 매각 포함되는 물건입니다. 건축물은 21년 5월 4일 사용 승인된 상가주택으로 지상 1층은 철곤, 2층부터는 일반 목구조 단독주택입니다. 경매 상가주택 점유는 현재 소유자가 전체 사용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임차인 내역은 공부상 없습니다. 대지 경계는 칼라 인도 블록과 구분이 잘 되고 이쪽으로 쭉 가면 다시 안지랑이 쪽으로 큰 도로와 연결되기에 진입도로 폭이 좁은 단점은 조금 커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건물 내부 사진은 감정평가서에 전혀 없어서 건물 외벽 마감 상태나 자재 선택으로 추정컨대 내부도 웬만한 컨디션 이상으로 시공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물건입니다. 보시는 외벽 조명까지 신경을 쓴 흔적은 인근으로 카페가 많아서 이쪽도 임대 수익을 고려해서 건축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계속해서 등기부 요약 내용으로 말소 기준 등기 살펴보면요. 표시 21년도 6월 8일 농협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겠습니다. 대구지역 신축 건물이나 다가구 원룸 건물의 대출 근저당권에 안계 농협이 설정된 곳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동근저당 이하 특별한 내역은 안 보이고 소유자 개인 회생 절차 진행한 사건 내역은 참고용으로 입찰가 산정 시 필요금액 경비를 조금 넉넉히 잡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소개 대명동에 소재한 경매 물건 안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무래도 위치가 나쁘지 않고 무엇보다도 신축급 건물에 49%까지 저감되어 조회수가 높은 건물이 아닌가 싶긴 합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상단 전번호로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부동산 물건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로그북 강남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